안녕하세요. 오늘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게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바로 이탈리아의 전통과 일본의 정밀함이 만난 아주 독특한 농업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세계 최고의 올리브는 어디서 자랄까요? 아마 이 질문 드리면 대부분 이탈리아나 스페인의 그 완만한 언덕 같은 곳을 떠올리실 거예요. 따스한 햇살 아래 끝없이 펼쳐진 올리브 나무들, 그런 풍경 말이죠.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가볼 곳은 바로 여기, 일본 남부입니다. 자, 왼쪽 사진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풍경이고, 오른쪽이 바로 그 일본 농장 풍경이에요. 어때요? 우리가 상상하는 거랑은 사뭇 다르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모습 아닌가요?
자, 그럼 이 모든 일이 도대체 어디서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 프로젝트의 무대는 바로 일본의 규슈섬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요. 이 프로젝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실 거예요. 지도 위에 찍힌 점 하나하나가 다 올리브 농장이거든요. 사가현에서 가고시마현까지 규슈 전역으로 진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죠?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이게 단순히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요. 지역사회 전체가 함께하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이 사진 좀 보세요. 2011년에 모델 농장 문을 열 때 모습인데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지역 농부들이나 리더들의 그 열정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뒤에서 딱 받쳐주는 핵심 조직이 있습니다. 바로 규슈 올리브협회, 줄여서 KOA라고 부르는데요. 이 KOA가 이탈리아랑 일본을 딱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거죠. 묘목부터 기술까지 싹 다 지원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왜 굳이 일본 품종도 있는데 이탈리아 묘목을 수입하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숫자에 숨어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 숫자 15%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다 자란 이탈리아 올리브 나무 한 그루에서 뽑아낼 수 있는 오일의 평균 양이에요. 이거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런데 일본 품종은 어떨까요? 평균 수확률이 약 10%입니다. 어? 겨우 5% 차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상업적으로 재배할 때는요, 어마어마한 결과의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이탈리아 묘목을 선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KOA 프로그램이 좋은 게 그냥 나무만 띡 주는 게 아니에요. 첫째, 이탈리아 정부가 직접 인증한 묘목이니까 품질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둘째, 아까 봤듯이 수확량이 훨씬 높으니까 농가 소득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셋째, 심는 것부터 수확할 때까지 전문가들이 다 붙어서 도와줍니다. 농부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든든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럼 이제 일본 땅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이탈리아 올리브계의 올스타 선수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각각 개성도 다르고 특징도 아주 뚜렷하답니다.
이 표에서 먼저 눈에 띄는 건 새롭게 합류한 모라이올로라는 품종이에요. 특징이 뭐냐? 과일형이 아주 풍부하고 고품질 오일을 만들어낸대요. 딱 들어도 신선한 샐러드에 싹 뿌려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다음 타자는 또 다른 신입, 코레지올로입니다. 이 친구는 오일 색깔이 아주 아름다운 녹색을 띠고요. 맛은 또 엄청 부드럽다고 해요. 야, 눈으로 한번 먹고 입으로 한번 먹고 그런 품종이네요.
그리고 이 프란토이오를 빼놓으면 섭섭하죠. 향도 향이지만 진짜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바로 병충해에 강하다는 거. 이건 농부들한테는 정말 너무나도 고마운 장점이죠. 뭐랄까, 지속 가능한 농사를 위한 필수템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그냥 반짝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오랫동안 성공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바로 아주 잘 짜여진 비즈니스 모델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이 구조가 바로 성공의 열쇠입니다. 보세요. KOA가 일단 인증된 묘목을 딱 주고요. 키우는 내내 전문가들이 와서 다 알려줘요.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인데 농부가 힘들게 수확한 올리브를 전량 사주겠다고 보장을 합니다. 이러면 농부들은 다른 걱정 없이 오로지 고품질 올리브를 생산하는 데만 집중할 수 있는 거죠. 리스크가 확 줄어드는 거예요.
결국 이 프로젝트는요, 그냥 올리브 농사가 아니에요. 이 문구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의 전통과 일본의 실행력이 융합되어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다. 그러니까 단순히 두 나라의 장점을 합친 걸 넘어서 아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런 문화적이고 사업적인 협력인 셈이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과연 이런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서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시도가 우리가 알고 있는 미식 올리브 오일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